세계에서 가장 강한 특수부대는 어디일까요? 10위는 JW 그롬입니다. 폴란드의 대테러 특수부대 JW 그롬은 나토 작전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세계 최강 수준의 훈련을 받은 정예 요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9위는 SSG입니다. 파키스탄의 SSG는 혹독한 훈련과 강력한 전투력으로 유명합니다. 36마일을 12시간 안에 완주하는 체력 테스트가 상징적인 훈련 과정입니다. 8위는 마르코스입니다. 아시아의 네이비실이라 불리는 인도의 해군 특수부대입니다. 해상, 공중, 육지에서 모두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특히 수중 작전에 강합니다. 7위는 GSG9입니다. 1972년 뮌헨 올림픽 참사 이후 창설된 독일의 대테러 특수부대입니다. 세계 최고의 인질 구출 및 대테러 작전 수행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6위는 사예렛 마트칼입니다. 이스라엘 최고의 특수부대로 정보 수집과 대테러 작전이 임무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엔테베 공항 인질 구출 작전도 이들이 수행했습니다. 5위는 GIGN입니다. 프랑스의 정예 대테러 부대 GIGN은 인질 구출 작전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실력을 보이며 유럽 내에서도 강력한 특수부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4위는 스페츠나츠입니다. 러시아의 특수부대 스페츠나츠는 혹독한 훈련과 강한 전투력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심지어 훈련 중 실전급 격투를 벌이기도 합니다. 3위는 네이비실입니다. 미 해군 특수부대 네이비실은 빈 라덴 사살 작전과 같은 초고위급 임무를 수행하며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부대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2위는 델타포스입니다. 미국 육군의 최고 특수부대 델타포스. 초고난도 비밀 작전을 수행하며 세계에서 가장 혹독한 선발 과정을 거치는 부대 중 하나입니다. 1위는 SAS입니다. 현대 특수부대의 기틀을 마련한 전설적인 부대입니다. 세계 각국의 특수부대가 이들의 훈련 방식을 모방할 정도로 강력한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